이게 진짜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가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문제를 풀고 많이 맞췄기 때문에 공부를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머릿속에 프로토콜이 지금 제대로 박혀 있는지 알고리즘이 제대로 이게 작동하는지를 보는 게 훨씬 중요한 거거든요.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 줄 아세요? 시간 투자를 했을 때 한, 한 요 정도 선으로 공부를 해요. 요 정도 선으로. 고만고만. 다음에 그냥 하면 또 올라가겠지. 절대로 안 돼요. 절대로. 절대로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냐면요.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를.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줘야 돼요. 전체적인 주영님의 이제 시험 계획, 이걸 점검을 조금 해볼 거예요. 앞으로 이제 공, 공부를 어떤 식으로 좀 생각하고 계셨는지, 문제점이 뭔지 이런 것들 한번 짚어보고 싶거든요. 자, 이것도 제가 화면 공유해가지고 한번 볼게요. 좋아요, 주영님. 현재 우리 공부 계획 한번 얘기 한번 해봐 주시겠어요?
음,
과목별로?
과목별로요.
네, 지금 뭐 생각하시는 게 있을까요? 아, 이- 이렇게, 하, 이렇게 하려고 했다.
일단 모든 과목에 좀 적용이 되는 건 문제를 풀어보니까 확실히 틀렸던 문제만 계속 틀려서
오, 잠시만요. 이거, 이거 메모할게요.
되도록이면 틀린, 틀린 문제만 지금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 잠시만요. 이거 너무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매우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또 다른 건요?
그리고 이제 과목별로 말씀드리면 행정소송법 과목의 경우가 이제 가장 문제를 지금 안 풀어봐서
네, 네.
이제 가장 문제를 좀 풀어볼 시점이지 않나 싶습니다.
좋아요. 나머지 과목들은 어때요?
그래도 좀 실력이 올라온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별로 오는 것도 느낌이 들어요. 우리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 좋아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음, 문제는 지금 어느 정도 나머지 과목들은 풀어봤잖아요. 그죠? 나머지 과목. 실력이 올라온 것 같다. 그러면 문제 자체는 지금 많이 풀어본 상태인 것 같은데, 주영님께서. 그러면은 그 문제 푼 만큼 기본서 혹시 읽으셨나요? 어때요, 느낌이? 대답이 바로 안 나오죠? 이게 되게 중요한, 이게 진짜 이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우리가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문제를 풀고 많이 맞췄기 때문에 공부를 잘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지금 머릿속에 프로토콜이 지금 제대로 박혀 있는지 알고리즘이 제대로 이게 작동하는지를 보는 게 훨씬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이거 전체 이걸 설, 설명을 드렸냐면 사실 주영님이 저를 만나기 전부터 문제를 풀고 계셨, 계셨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근데 왜 똑같은 걸 다시 하냐가 아니고 지금 다시 한번 전면적으로 혹시 빠진 부분은 없는지 내가 잘못 생각하는 부분이 없는지 기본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좀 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기본서를 통해서. 그리고 제가 여기서 말하는 기본서라는 거는 해설과 합쳐가지고 꼭 봐주셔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회계학이 우리 계산 문제 같은 것들은 기본서에 그 다 실려 있고 이렇지 않단 말이에요. 그래서 합쳐가지고 자꾸 봐줘야 돼요. 제가 그래서 그때 책도 추천해드리고 그랬잖아요. 그죠? 어떤 패턴별로 접근할 수 있는 책도 추천드렸는데, 그래서 그것들을 내가 실전에 주영님 이런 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모르거나 틀리는 문제가 있었잖아요. 틀렸던 문제만 계속 틀리고 틀린, 틀린 문제만 보려고 한다 이 계획을 세우셨는데 이때의 사고방식이 어땠는지 점검을 좀 잘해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아무거나 최근에 틀렸던 문제 한번 떠올려 보세요. 어떻게 혹시 풀었었는지 기억나세요? 혹시 딱 문제를 봤을 때 아무 생각이 안 났어요? 아니면은 두, 뭐, 뭔가 여러 개가 떠올렸는데 뭐가 어떤 풀이법이 맞는지 몰라가지고 고민했어요. 어떤, 어디에 해당돼요?
후자에 해당.
후자에 해당돼요. 여러 개가 떠올랐는데 뭔지 정확하지 않았다.
네.
어, 그럼, 그러면 이게 잼이 된 상태. 이게 지금 뭐가 어떤 쪽이 나의 진짜 지식인지가 명확하게 이게 요게 말하자면 여기 지금 이게 직각삼각형인지 아니면 그냥 정삼각형인지가 헷갈리는 상황인 거예요, 지금. 머릿속에 지식이. 얘를 분명하게 만들어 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진짜 두 번째 포인트가 있어요. 이 부분이 잘못됐어요. 틀린 문제만 보려고 한다가 아니고 우리 뇌는 어떻냐면 제가 실험을 해봤어요. 우리 뇌과학자들이. 어떤 사람한테는 야 너는 맞힌 문제만 봐라. <laughs> 틀린 문제만 봐라. 맞고 틀린 거 다 봐라고 했는데 누가 성취도가 제일 높았는 줄 아세요? 이 누가 나중에 가장 많이 성취도 높아졌는 줄 아세요?
맞은 사, 맞은 문제만 본 사람?
어, 아니요. 이- 이거 퀴즈, 이거, 이거, 이 퀴즈는 감각이 약간 이상한데? 요, 요 사람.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하거든요.
둘 다 본 사람.
틀린 것만 보거든요. 그럼 늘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요 사람이 가장 많이 어, 맞춰요. 최종적으로는 틀린 것과 맞힌 거 다 보는 사람. 근데 왜 그러냐면 그 이유를 뇌과학자들이 밝힌 건 아닌데 지식이라는 건 체계를 가지고 있어요. 체계를. 그리고 주영님 같은 경우도 사실 내가 책, 책을 펼칠 때 문제집을 통째로 외우진 않잖아요. 근데 문제는 계속 순서가 바뀌잖아요. 근데 내가 머릿속에서 순간적으로 책을 펼쳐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거든요. 아, 이런 게 있었지라고 해서 그걸 갖고 문제를 대부분 풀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것들은 다 순서가 있습니다. 순서가. 말하자면 우리 사람은 이거 하나하나 따로따로 똑똑 떼어내서 기억을 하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주영님 전화번호 있잖아요. 뭐 공일공 뭐뭐뭐뭐 뭐뭐뭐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제 전화번호 아닌데 아무거나 해볼게요. 공일공 뭐 사삼일일 사일삼일 뭐 이런 게 있다고 쳐볼게요. 이거를 그냥 외우라 그러면 열한 자리를 외우는 거지만 이걸 보통 세 개씩 끊는 이유는 세 덩어리로 나눠서 외우는 거거든요. 이 조직화를 그래요. 우리는 사실 지식을 여기 있는 걸 따로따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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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우는 게 아니고 하나로 보통 기억을 합니다. 이 페이지 자체를. 여기 한 페이지, 여기 한 페이지 또는 이 한 파트, 이 한 파트 이런 식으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전체를 다 봐줘야 되는 이유는 지식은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틀린 문제만 보면 안 되고 뭘 먼저 보려고 한다고 바꿔줘야 돼요. 먼저 보고 나머지도 봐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야만 전체적으로 점수가 더 올라가요. 그리고 내가 한 번 맞췄던 게 요행으로 맞춘, 맞힌 건지 아니면은 그냥 진짜 실력으로 맞힌 건지 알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반드시 리뷰를 한 번 더 해주셔야 돼요. 그 리뷰를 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뭘 한다? 기본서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접근해 봐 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면은 기본서에 다 안 실려 있는 경우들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죠? 특히 회계학 같은 경우들도. 근데 이 경우에는 뭐 어떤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최소한도 목차라도 떠올려 봐 주세요. 어느 지점에서 문제가 나왔는지. 목차 포인트 정도 떠올라야 돼요. 할머니 공부법 제가 계속 시키고 있잖아요. 이거 할 때 주영님이 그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것 중 하나가 세부적인 지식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얼개 뼈대는 당연히 머릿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 어느 파트에서 나왔구나. 어느 파트에 뭐를 지금 냈구나. 어느 파트에 뭐는 책에서 부족한데 내가 이 부분은 지금 해설에서 조금 더 보충해야겠구나. 이런 게 조금 자꾸 쌓여야만 이것들이 단단해져야만 갈수록 공부가 재밌어지고 쉬워지고 양이 줄어듭니다. 아시겠죠? 지식을 조금 정리해서 봐주는 습관들 들여주세요. 주영님이 지금 주셨던 어, 첫 번째 요 전과목, 전과목이 다 적용되는 건 틀렸던 문제만 계속 틀리지만 어, 이 그분 틀린 문제만 보는 게 아니라 틀린 문제 먼저 보면서 나머지도 다 같이 모두 다 보는 방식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알겠죠? 요거 하나 봐주시고 두 번째, 문제 풀고 나서는 어떻게 하세요?
네.
풀고 나서 정답 맞히기가 아니고 현재 하고 계신 행동을 얘기해 주시면 돼요. 현재 어떻게 하고 있는지 문제 풀고 나서.
과목마다 좀 다르긴 한데 회계학 같은 경우는 한 문제 풀고 바로 해설 보고 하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바꿔야 돼요. 이것도 바꿔야 되는 게 왜 그러냐면 실제 주영님께서 보시면 시험은요, 사람이 뇌가, 뇌가 있잖아요. 시스템이 두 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사람이 천천히, 천천히 사고를 합리적으로 할 것 같잖아요. 그죠? 문제 풀 때 이성적으로 다 할 것 같잖아요. 이렇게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실제는 그게 아니고요. 사람은 빨리빨리 하는 습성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시스템이 원과 투로 나눠져 있어요. 사람은. 사고 시스템이. 천천히 생각하는 것도 있고 빨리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걸 뭐라고 하면 직관이라 그래요. 직관. 그래서 이거를 심리학에서 뭐라 부르- 부르냐면요. 이거 heuristic이라고 그래요. Heuristic. 빨리빨리. 주영님 어두운 곳에 가면 무서워요? 기분이 좋아요?
무섭죠.
그- 그게, 그거 왜 그럴까요? 오십이만 년 전부터 우리 지구상에 출현했던 호모사피엔스들이 무- 그 어두운 데 갔다 맹수한테 잡아먹힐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생존의 알고리즘들을 갖고 후손에게 자꾸 전달해줘서 그런 거거든요. 무서운 데 갔을 때는 주영님이 실제 거기에 뭐가 있는지 생각하지 않아도 두렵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 풀 때는 근데 이 직관적인 사고는 훈련이 돼요.
네.
훈련이. 실제 시험에서 문제를 빨리 푸는 훈련이 되거든요. 근데 주영님 같은 경우는 한 문제 풀고 지금 바로 해설을 보잖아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 개 문제를 연달아 푸는 훈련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지금처럼 훈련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만 사- 향상돼요. 얘만. 얘만 향상되고 천, 이 합리적이고 천천히 풀고 이런 사고를 뭐라 그러면 논리적 사고라 그럽니다. 논리적 사고.
근데 직관적 사고를 키워줘야 돼요, 지금은. 그냥 딱 보고 풀 수 있는 거. 적어도 회계학의 계산 문제 같은 것들은 계산 과정은 필요하지만 접근법은 떠오르는지는 한 번에 끝나잖아요, 그거는. 근데 실제 시험 문제는 한 문제 푸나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연습을 조금 부분이라도 해줘야 돼요. 왜? 우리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최종적으로 합격할 거고 시험 치는데 모든 걸 봉사를 시켜야 돼요. 모든 목적은 시험 치는 대로 가야 되는데 시험은 한 문제만 푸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 비실전 연습을 할 때도 가급적인 문제를 세- 최소 세 문제 정도는 몰아서 푸는 연습을 해주세요. 한 번에. 한 번에 풀고 시간을 이제 한 문제당 뭐 오십 초나 사십 초 정도 두고 놓고 풀면서 이건 주영님이 설정하신 시간이 있겠죠. 이걸 놓고 푸는데 위에다 시간을 적어요.
네.
적어놓고 푸는 거예요. 그냥. 일단 풀고. 왜냐면은 이게 있습니다, 주영님. 제가 우리 첫 시간 했던 거 기억나요? 첫 시간에 우리가 뭐 했었냐면은 우리 영상도 최근에 올라왔었는데 내가 틀렸을 때, 틀렸을 때 나중에 해설 보고 아, 이걸 왜 틀렸지라고 아는 거는 이게 안 돼서 틀린 거예요, 이게. 빨리 못 풀어서. 근데 반면에 나중에 해설 봐도 모르는 건 이게 안 돼서 틀린 거예요. 그죠? 이 훈련을 해줘야 될 때가 됐다는 거예요, 지금. 주영님이 지금 틀렸던 문제 계속 틀리는 이유는 뭐냐면 공부는 다 했을 거 아니에요. 그분 해설도 보고. 이 부분이 나중에 시험장에서 작동을 안 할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것만 집중 보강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서 문제가 단순한 것 같지만은 실제 주영님이 지금 공부를 진짜 열심히 했어요. 열심히 했는데 근데 지금 이 방식대로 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를 빠르게 푸는 훈련이 부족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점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훈련 동시에 해줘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문제를 같이 푸는 게 좋아요.
네.
회계학은 그렇게 됐고 또 어떻게 돼요? 일단 한 문제씩 보고 풀고 있다. 그다음 풀고 나서 만약에 틀렸으면 어떻게 해요?
틀린 지점을 좀 외우려고 합니다.
틀린지로 외운다. 자, 좋아. 이것, 이것도 한- 하나 문제. 그러면 지금 약간 지금 이렇게 공부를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 한번 볼게요. 주영님께서 어, 문풀, 문풀을 했어요. 문제풀이라고 full name으로 적혔습니다. 문제풀이, 문제풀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설 확인을 했어요. 해설 확인. 그 다음에 틀린 부분에 대한 뭐 예를 들어서 인풋 수정, 보충, 뭐 세 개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세 가지 작업을 지금 어, 이, 이, 이 영역이 세 개가 다른데 이렇게 이렇게 달라져야 되는데 지금 주영님이 하는 방식은 요렇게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네.
근데 이, 이렇게 문제, 문제마다 이 순서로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이게 서로 이게 일 단이고 차고 삼 단이라고 해볼게요. 일 단이는 삼 단인데 차인데 그러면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지쳐요. 사람이. 문제 몇 문제 풀다가 지쳐버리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내가 오늘 공부가 잘 되고 그럴 때는 아, 오늘 뭐 예를 들어 쉬운 문제를 많이 만났거나 좀 어느 정도 도전을 욕구를 끌어올리는 문제를 만나면 공부가 잘 되는데 우리가 지금 생활관리는 따로 안 하고 있지만은 근데 만약에 내가 진짜 오늘 어려운 문제를 연달아 세 개 정도 만나고 이러면 공부 이제 되게 많이 꺾일 가능성이 있어요. 그다음 머리가 되게 많이 복잡해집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식은 두뇌는 자동차하고 똑같아요. 왜, 왜 자동차랑 같냐면요. 아, 우리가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 있죠. 하고 싶다. 그 다음에 이제는 충분하다, 만족했다. 이게 엑셀레이터거든요. 그 다음에 이게 브레이크예요. 자동차로 치면 브레이크인데 이거 역할을 해주는 게 도파민이에요. 이거 역할을 해주는 게 오피오이드라고 그럽니다. 오피오이드. 근데 하고 싶다랑 만족했다를 우리가 잘 움직여 줘야 되는데 이 지금 내가 뭔가를 하고 싶다는 성취, 성취적으로 자꾸 욕구가 뭔가 이렇게 쌓아나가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복잡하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자동차 기어를 바꿨다 계속 일 단 갔다 이 단 갔다 삼 단 갔다 다시 일 단 갔다 삼 단 갔다 이 단 갔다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연습은 이렇게 해주세요. 앞으로. 이렇게 문제 풀고 그다음 해설 확인 쭉 하면서 어? 이 부분 보충해야겠다. 이 부분 보충해야겠다. 이 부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하면 뭐 한다? 이 부분만 시간을 따로 빼서 보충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시간 관리도 훨씬 편해져요. 어, 내가 지금 보니까 두 시간이 남았어요. 근데 내가 잘 모르는 게 두 문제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시간 배분도 한 문제당 한 시간씩 투자하겠다. 이렇게 오늘 열심히 다시 한번 보겠다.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죠? 근데 주영님의 원래 기존 방식대로 공부를 해버리면 어떻게 돼? 이렇게 공부를 해버리면 일단 시간 계산도 되게 애매해져요. 공부하다 보면 어? 생각보다 많이 못했네가 돼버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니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버리면 시간 계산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요 방식으로 꼭 몰아서 해주세요. 몰아서. 그다음에 이런 방식으로 공부했을 때도 도움이 되는 게 뭐다? 아까 말씀드린 직관적인 사고도 연습이 돼요. 문제를 그냥 감각적으로 풀고 감각적으로 접근하는 법을 알아내는 법도 연습이 됩니다. 요 부분도 꼭 봐주셔야 돼요. 좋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뭐 행소법 문제도 하나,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제 주영님께서 소시, 솔직히 우리가 지금 행소법 요즘에 할머니 공부를 많이 보고 있는데 불안한 과목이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부족한 과목이 있어요. 객관적으로 부족, 불안하지 않지만 부족한 과목이 있을 때 뭘 먼저 하는 게 좋을까요?
그렇군.
부족한 과목. 어, 왜 그런 느낌 좋죠. 근데 우리가 부족한 과목을 먼저 해야 되는데 지금 행소법 같은 경우는 사실은 우리 회계학에 비하면 양도 그렇게 안 많아요. 걔는 용어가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는 이런 걸 좀 봤으면 좋겠습니다. 일의 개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자꾸 해주는 게 좋아요. 뭐든지. 몰입의 정도를 끌어올리려면. 우리 몰입, 몰입을 하려면, 몰입을 상승을 시키려면 일의 개수를 줄여야 되는데, 그래서 행소를 저는 지금 어, 조금 먼저 문풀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근데 여기 경우의 수가 두, 가, 두 가지가 있는데, 만약에 어렵다가 있고 어느 정도 풀린다. 어느 정도 풀린다와 어렵다를 가르는 기준은 얼마 정도였으면 좋겠냐면은 절, 문제 풀었는데 절반을 다 틀리면 어려운 거고요. 그 다음에 절반 이상 맞췄을 때는 풀린다로 가주세요. 근데 만약에 어려우면 어떻게 한다? 바로 해설로 인풋을 바로 해주세요. 그냥. 우리가 지금 요거 최근에 하고 있었잖아요. 그죠? 해설 보면서 해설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어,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 어떤 건지를 봐달라고 말씀을 드렸죠.
해설 인풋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시간 지나서 문제 푸세요. 중요한 거는 해설, 제가 이거 뇌 원리 설명드렸죠. 일부러 시간이 지나면서 텀을 둬야만 내게 된다 그랬잖아요. Reminiscence, 괄상 효과. 그렇기 때문에 해설 인풋 보시고 다른 과목 보신 후에 다시 문풀로 넘어오세요. 다시 행소. 이렇게. 그래서 가장 불안한 과목 없애고 그 다음에 부족한 과목 하고 마지막이 그닥 부족하진 않은데 불안한 과목을 마지막에 해결합니다. 이런 느낌으로 가주셔야 돼요. 오케이. 요까지 됐고 그 다음으로 이제 봐야 되는 것이 할머니 공부법을 조금 다듬으면 좋겠어요. 할머니 공부법을 다듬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인풋, 인풋 과정에서의 할머니 공부법은 제가 그냥 전체적으로 우리가 문제, 물, 물론 문제는 푸셨지만 개념 위주로 제가 설명을 좀 요청을 많이 드렸지만 최근에 제가 뭘로 바꿨어요? 내가 강사가 됐다고 생각하고 자꾸 문제 포인트를 조금 말, 말해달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근데 이제 그게 완벽하게 될 수 있어야 돼요. 내가 뭐가 있어야 되냐? 공부라는 건요, 이렇게 좀 돼야 돼요. 이게 전체 시험 범위라고 해볼게요. 시험 범위. 이게 시험 범위면 그 다음에 이게 이해의 정도라고 해요. 이해의 깊이. 깊이라고 하면은 대부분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는 줄 아세요? 시간 투자를 했을 때 한, 한 요 정도 선으로 공부를 해요. 요 정도 선으로. 고만고만. 다음에 그냥 하면 또 올라가겠지. 절대로 안 돼요. 절대로. 절대로 안 올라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공부하는 게 좋냐면요. 처음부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얘를. 대신 이렇게 보면은 많이 못 보겠죠. 뭐 그냥 그렇게 넘어가는 것도 있지만 또 재밌고 많이 볼 수 있는 것도 이렇게 만들어요. 어, 그 다음에 또 그런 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봐주고 두 번째 볼 때는 파란색으로 표시하면요. 어? 다음에 이 파트를 또 만드는 내 걸로. 또 이 파트 만들고 또 이 파트 만들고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해줘야 돼요. 이거를, 이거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 다음에 이 정도 수준으로 만들겠지. 그 다음에 또 시간이 지나면 이걸 또 뭐 이 정도 수준으로 만들겠지. 절대로 불가능해요. 이런 건 공부가 아니에요. 한 번 할 때 시간 투자한 걸 확실히 이해를 해줘야 되는데 그게 뭐다? 주영님이 초반에 엄청나게 괴로워하셨던 이 할머니 공부법을 제대로 해주시는 겁니다. 할머니 공부법 이제는 뭘로 바꾼다? 할머니 공부법을 안, 안 부르고 이제부터 뭐라 스타 강사, 일타 강사 공부법으로 바꿀 거예요. 일타 강사 공부법. 주영님이 이런 상담 해주세요. 시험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DreamSchool 채널 희망 프로젝트에서 그 이제 또 결과를 얘기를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제안을 하는 거예요. 와서 우리 세무사 시험 좀 가르쳐 달라. 공법도 가르쳐주고 과목 해달라. 진짜 이 웃으면 안 돼. 진짜 왜냐면 주영님 생각해보세요. 지금 강의 들으시는 분들 있죠. 이분들이 주영님 대신 시험 쳐준 과목별로 시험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되지.
그 사람만큼 돼야 돼요, 이제는.
아, 네,
자, 이, 이거 너무 중요해. 내가 치면 돼, 내가 치면 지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안 돼.
아직, 아니, 안 된다고 말하면 안 돼. 사람 부정적인 생각 가지면 안 돼. 모르겠다. 이 정도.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직 될지 안 될지 확실하지 않다. 좋아. 근데 여기서 뭐라 해줘야 되냐면요. 내가 이제 그러려면은 내 목표는 강사만큼 설명할 수 있는 정도가 돼야 돼. 적어도 누구에게. 일반 대중이 아니고 시험지에게는.
시험지에서는 답을 골라낼 수 있는 수준은 돼야 돼요. 그리고 내가 아 이거는 이, 여, 이게 뭐가 나와. 내가 혼자 공부할 때 주영아 스스로 얘기해. 주영아 이 파트에서 뭐가 나오는데 뭐가 답이야. 여기는 어느 정도 빈도로 나왔어. 그리고 여기서 뭘 공부해야 될까지 스스로 공부 체화를 해줘야 됩니다. 이거를 이제 제가 말씀드리면 항상 어떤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변호사님 그거는 수험 강사들이 해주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강사가 밥도 대신 먹으라고 그러세요. 중요한 거는 이, 이 밥까지 주는 사람이 있으면은 먹는 거 내가 먹어야 돼요. 근데 이걸 직접 해봐, 해봐야 돼요. 그래서 주영이 뭐 해주시면 좋겠냐면 방법을 제가 설명드렸지만은 공부를 하고 나서 있잖아요. 공부를 끝내고 나서 이제 다시 책을 제가 보라고 말씀드렸죠. 기본서를. 보면서 다시 지식을 정리해 주는데 이거 하고 나서 그냥 바로 카톡 타이핑 바로 쳐서 올려주세요. 그냥 길어 상관없으니까. 그냥 파일 올린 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요. 시간 낭비하면 안 돼요. 주영이 그래서 그냥 출제 포인트 이렇게 그냥 앞으로 정리하는 걸로 합시다. 내가 일타 강사 앞으로 지금 이제 이주영 일타 강사가 어 심지어 전과목을 하는 강사예요. 전과목. 전과목을 하는 강사고 이주영 어, 강사의 뭐뭐뭐 뭐 특강. 그다음 오늘은 뭐뭐뭐 파트예요. 진짜 지금부터 최면 걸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최면 걸고 자 그래서 첫째 기출 빈도 이걸 통해서 이번 시험에 기존에 여기서 얼마만큼 나왔기 때문에 이번 시험에 나온다? 올 확률이 높다 낮다. 이거를 알아야 돼요. 이거, 이걸, 이걸 왜 알아야 될까요? 이걸 모르면은 얘가 공부의 강약 조절이 안 돼요. 정확히 뭐냐면 버릴 부분을 찾기 위해 상대적으로 덜 중요한 부분을 찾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기출 빈도를 일단 처음에 무조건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의 어, 정답의 패턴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문제는 예를 들어서 계산 문제 같은 경우 이런, 이런 식으로 풀고, 그 다음에 우리 말 문제라고 그러잖아요. 이제 말 문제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그런 문제들은 뭐뭐뭐 단어가 들어가는 게 답인 경우가 많다. 이 정도까지 돼야 돼요. 이 정도까지. 혹시 그런 문제들 잠시 뭐 이렇게 떠오르는 거 없나요? 어? 아, 대충 이 말이 나왔을 때 요게 답이었다 싶은 것들. 최근 행정소송법을 보셨다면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죠? 집행정지 같으면 피할 수 없는 뭐 손해라든지 이런 말들이 막 나올 때라든지. 그죠? 아니면 뭐 또 뭐 어떤 게 있지? 뭐 기각됐을 때라든지 뭐 이런 표현들이 몇 개 있단 말이에요. 그죠? 이런 것들 한번 생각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해야 되는 게 오답의 어, 가능성. 이게 뭐, 뭐냐면 꼬아낼 내면 어떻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여기까지도 봐줘야 돼요. 여기 이 번까지는 기출만 열심히 봐도 알게 돼요. 어느 정도 알게 되지만은, 근데 삼 번은 이제 여기부터는 내가 상상을 해줘야 돼요. 상상. 추론을 해줘야 돼요. 아, 물론 여기서도 이제 위에 이제 기출 빈도도 이제 추론을 해줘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서부터 적극적으로 추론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분이 좀 어떤 식으로 내가 꼬아, 꼬아서 낼지. 그래서 내가 이거는 출제자가 됐다고 여-, 이때도 한번 생각을 해봐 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세 가지 정도를 꼭 정리를 해주세요. 기출 빈도, 정답 패턴, 오답 가능성. 그 다음에 네 번째로 해야 되는 게 여기서 핵심적인 개념에 대한 할머니, 할머니 공부법.
이것도 꼭 해주세요. 할머니 공부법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공부의 모든 순간에 다 적용해야 돼요. 할머니 공부법을 안 하고 있다는 건 공부를 아예 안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물론 이제 내가 고-, 운동하러 가서 처음부터 끝까지 역기 만들다 올 수는 없지만은 그 내가 근력 운동을 하고 몸짱이 되고 싶다면은 그거를 지향해야 돼요. 지향해 줘야 돼요. 근데 대부분 제가 지도하면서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라고 말을 잘 안 하는데 그래도 해야 되는 게 할머니 공부법입니다. 왜냐면 이게 할머니 공부법이 딴 게 아니고 이게 정교화라고 하는 거예요. 정교화. 교육학에서. 교육, 교육, 교육심리학의 정교화 기법이라 그런 거. 이게 바로 뭐냐면 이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이런 질문이 있다 해볼게요. 변호사님, 할머니 공부 너무 어려운데 좀 안 하면 안 되나? 이건 어떤 질문이냐면요. 변호사님 공부가 너무 어려운데 이해 없이 공부하면 안 되나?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 돼요. 근데 제가 주영님께 한번 또 우리가 초반에 카톡으로 우리가 설명드렸던 거 혹시 기억나시죠? 뭐냐면은 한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 이후부터는, 이후부터는 사람은 경험기억이라는 걸 쓴다고 그랬죠. 이 경험기억이 뭐였어요? 내가 직간접으로 경험해서 경험해보지 못한 것은 해서 납득 못하는 것은 기억에도 남길 수 없다. 이거예요. 이거하고 대비되는 게 뭐라 그랬어요? 지식기억이라 그랬죠. 이게 중, 중학생 정도의 기억. 이해 같은 거, 이해 사실 이해 별 필요 없어요. 우리가 여기 익숙해지면 안 돼요. 지금은 <laughs> 주영님 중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는 이제 못 외워요. 이거를 써줘야 되고, 그래서 적어도 고등학교 이후부터 성인까지는 반드시 이해를 자꾸 하려고 노력을 해줘야 됩니다. 근데 다만, 다만 하나 더 말씀드리면 그래도 안 외워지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죠? 이런 애들은 언제쯤에 시험 한 달 전쯤에 따로 에이포 용지에 모아서 저, 정리를 해주세요. 한 달 정도 전에. 그래서 얘는 그때부터 눈알로 외우는 거예요. 그냥 반복해서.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어떻게 공부를 한다? 그 행소 같은 걸 그냥, 그냥 반복해서 외우려고 그래요. 모르는데 단어 외우고 또 절대로 안 되고 망해버려요, 그러면. 그래서 처음에는 어렵지만 우리 할머니 공부법은 갈수록 쉬워집니다. 이렇게 하면은, 어, 이제 우리가 전체적으로 지금 이제 practice 단계에서 이제 할 것들이 끝났어요. 그래서 제 주영님께 오늘 그래서 과제를 좀 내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우리 그때 처음에 카톡 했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주별, 수피 계획, 주별로 우리가 어떤 공부를 해올지, 그 다음에 전체적인 계획을 좀 세워서 와주세요. 수정을 좀 해서 와주세요. 내가, 내가 이 기간 동안은 책 보고 기본서 보고 어떤 과목을 어떻게 할 것이다.